지역의 이슈를 살펴보는 헬로 이슈토크입니다. 신안 갯벌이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에 등재됐습니다. 이로써 신안 갯벌의 우수성을 널리 알릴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됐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 등재 의미부터 갯벌 보존을 위한 앞으로의 계획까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박우량 신안군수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군수님 어서 오세요.
음, 감사합니다. 박우량 신안군수입니다.
네, 군수님 먼저 신안 갯벌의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 등재 정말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굉장히 역사적인 일인 만큼 상당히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이 등재의 의미는 무엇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지금 이제 전 세계적으로 지역에 있는 자기 국가가 갖고 있는 그런 유산들에 대해서 그 전 유네, 유네스코에 등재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쉽게 되는 것이 아니고, 왜냐하면 국제적인 어떤 기준에 의해서 이제 등재를 하게 되는데, 이번에 이제 자연유산에 등재를 하게 됐는데, 어, 이천 지금 이제 자연유산에 제주도에 지금 동굴과 자연의, 제주도의 자연 환경이 지금 자연유산에 등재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제 두 번째로 한국의 갯벌이 이제 등재가 됐는데, 그동안 전 세계적으로 뭐 지질학적인 측면에서라든지 세계 오 대 갯벌이 신안 갯벌이 들어간다고 이야기를 하면서도 그게 정확한 객관적인 그 가치라든지 그런 것을 이제 평가를 못 받았었는데, 지난 한 십 년 동안 어, 정부와 저희 신안군 또 인접 시군들하고 함께 노력을 해서 이번에 이제 세계유산에 등재함으로써 그 가치를 대내적으로 인정받고, 또 그것을 통해서 지역의 자연환경의 우수성, 그리고 또 그런 것을 통해서 지역 주민들이 어떤 삶의 질이 나아질 수 있도록, 또 그 지역에서 생산되는 농수산물에서도 또 그런 브랜드 가치를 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엄청난 앞으로 파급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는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갯벌이 된 셈인데요. 신안 갯벌을 포함해서 총 네 곳이 함께 세계 자연유산에 등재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등재된 우리나라 갯벌의 규모는 어느 정도라고 할 수 있습니까?
지금 이번에 갯벌에 등재된 것은 천이백팔십사 평방킬로미터인데요. 그 중에서 이제 우리 신안군이 팔십육 퍼센트, 그 다음 이제 보성 순천이 일 퍼센트, 일 퍼센트, 그리고 이제 서천과 고창이 육 퍼센트, 육 퍼센트 해가지고 합쳐서 이제 만 천이백팔십사 평방킬로미터가 지정이 돼 있습니다.
네, 말씀을 들어보니 우리나라 갯벌의 규모 정말 생각보다 상당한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신안 갯벌의 규모만 놓고 보면 어느 정도 된다고 할 수 있습니까?
원래 이제 정부에서 이제 공식적으로 인정한 것은 그동안은 법적으로 약 한 삼백팔십, 약 사백 평방킬로미터를 인정을 했는데, 이번에 이제 등재를 하기 위해서 우리 신안군의 갯벌이라고 볼 수 있는 공간 다 넣어서 천백 평방킬로미터가 지정이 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서울시 면적이 육백 평방킬로미터입니다. 그러니까 거의 서울시 면적의 두 배 정도가 신안군의 갯벌이 습지보호구역으로 지정이 되고, 또 그에 따라서 이제 세계 자연유산에 등재가 된 것이지요.
서울도 굉장히 크다고 생각을 했는데 두 배나 된다고 하니 정말 어, 상상치도 못하는 규모가 된 것 같습니다. 이 세계 자연유산 등재 과정에서 그럼 심사위원들의 반응도 궁금하거든요. 어땠습니까?
어, 이게 보니까 국가적인 경쟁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선진국일수록 지역에 있는 자연유산이든 문화유산이든 등재를 원하고 있기 때문에 유네스코에서도 전 세계적으로 계속 그런 것이 밀려오기 때문에 또 자기들에 대한 유네스코 나름대로의 어떤 평가 기준, 대외적인 신뢰도를 감안해가지고 저희들도 처음에 일 차 심사에서 어, 보완, 보수 해달라 해서 여러 가지 이제 요구 사항들을 제출했는데도 반려로 통보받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제 문화재청하고 해당 자치단끼리 모여서 회의한 결과 어떻게든지 우리가 저 통과를 시키자.
네.
그리고 이제 백방으로 저희들이 노력하고 자료를 더 보완했는데 만장일치로 통과가 돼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네, 또 모두의 노력 끝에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타난 것 같습니다. 어, 그렇다면 이 유네스코 세계 자연유산에 이름을 올리게 된다면 혜택도 주어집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법적인 혜택이 주어진 것은 아니고, 어, 일단은 그 갯벌이 세계적으로 보존할 가치가 있다. 특히 이제 유네스코에서 바라본 첫 번째 이유 중에 하나는 시베리아에서 어, 저기 오스트레일리아까지 날아가는 철새들의 중간 기착지로서의 기여도가 높다. 그러니까 현재 지금 한 오백 종 정도가 철새가 지금 이동을 하게 되는데 거의 한 구십 퍼센트가 신안 갯벌을 경유해서 쉬었다가 시베리아까지, 또 시베리아에서 오는 철새들도 이제 그렇게 가는 거, 또 거기에서 함께 삶을 영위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체계적으로 정리가 되고, 또 국가적으로도 세계유산에 등재되어 있기 때문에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고, 또 앞으로 더 건강한 갯벌을 유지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예산 지원, 그런 것들이 이제 정부로서도 하지 않으면 안 되게 돼 있기 때문에 앞으로 많은 혜택이 주어지고, 또 세계적으로 이곳이 하나의 관광지가 될 수 있는, 그러니까 갯벌이 어떻게 관광지가 될 수 있느냐, 유네스코에서 자, 자연유산을 등재를 했기 때문에 어떻게 생긴 것이냐, 지금 이제 그런 것을 비교하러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음, 네, 지금 군수님 말씀을 듣다 보니까 제가 문득 생각이 들었는데 이렇게 세계유산에 한번 등재가 되면 이제 영원한 건지 아니면 추후에 재심사가 이루어지는 건지도 함께 말씀해 주시죠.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육 년에 한 번씩 이제 평가를 해가지고 보완할 점이 있는지, 또 자기들이 보완하라고 했는데도 보완이 안 되고 그러면 탈락해서 자연유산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부에서라든지 자치단체 나름대로 건강한 갯벌, 유네스코가 요구하는 자연유산으로서의 그런 기준에 충족할 수 있도록 지역 주민들의 참여, 지역 주민들의 교육, 그런 다각적인 방법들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유지 관리될 때만이 계속적으로 유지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어, 세계유산에 등재되면 단순히 의미만 있는 게 아니라 또 다양한 효과도 따라올 것 같은데요. 특히 경제적 효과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어떤 효과가 구체적으로 있을까요?
첫째는 우리 이제 그 서남 해안에서 특히 한국 갯벌로 지정되어 있는 곳에서는 김도 생산되고 감태도 생산되고 낙지도 생산되고 뭐 조개 패류에서부터 심지어 수산물까지, 수산물 어류 자원도 많습니다. 뭐 지금 민어도 그렇고 병어도 그렇고 꽃게도 그렇고 여러 가지 이렇게 다양하게 하게 되는데, 그런 수산물에 대한 국제적인 인증을 일차적으로 해줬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지역 주민들이 고생하는 만큼 제값을 받을 수 있고 또 수출하는 데 있어서도 브랜드를 달게 돼서 성과가 있을 것이다. 그리고 또 어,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자연유산의 등재 그 자체만으로도 외국의 많은 환경을 보호하고 환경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와서 보고 또 관광객들도 다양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측면이 경제적으로 크고 특히 관광적인 측면에서도 크게 도움이 될 것이다. 그렇게 저희들이 생각을 해서 하고, 특히 이제 그동안 국내적으로 지금 이 갯벌에 대해서는 체계적인 관리가 안 됐는데 그런 체계적인 관리를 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크게 지금 진전이 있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수산물 인증도 되고 또 환경 보호적인 취지에서도 굉장히 다양한 효과가 있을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음.
어, 또 전라남도 역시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중립을 실현하겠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조금 더 넓게 바라봐서 이제 탄소 중립에도 영향이 있을까요?
어, 그렇습니다. 갯벌에서 살고 있는 조개라든지 패류 등이 그 패류의 껍질을 만들 때 탄소를 흡입을 해가지고 그 이제 그 조개 껍질을 이렇게 만들게 되는데 나무의 한 오 배 정도의 탄소 저감 효과가 있다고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현재 지금 이 갯벌 면적으로 치면 승용차 약 이십만 대분의 그 탄소를 흡수하는 그런 효과를 발생한다고 있어서 앞으로 이제 기후변화에 대한 탄소 중립 문제가 우리 세계적으로 또 국내적으로도 중요한 화두가 되고 있는데, 이 갯벌이 또 세계 자연유산으로 등재가 됨으로써 그 면적에서 어, 탄소 흡수하는 것에 대한 인센티브를 받을 수 있지 않나, 이렇게 해서 굉장히 도움이 될 걸로 생각을 합니다.
음.
이번 등재가 또 앞으로의 미래를 위해서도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우리나라 갯벌에는 또 어떤 동식물이 살고 있는지도 궁금하고요. 갯벌이 미치는 영향과 함께 어떤 역할을 하는지 전반적으로 설명해 주시죠.
아마 이제 일차적으로 광주에 백삼십오만이 살고 있습니다. 나주에서 십몇만, 목포가 이십삼만 명, 그 다음 무안, 강진, 어, 담양, 곡성. 그래서 영산강 수계에서 지금 이제 사는 사람들이 거의 지금 한 이백만 이상이 됩니다.
네.
그 이백만의 지금 각종 생활하수 그런 것들이 정화해서 이제 영산강 수계에 내려오면 그것이 다 신안 갯벌로 지금 흡수가 됐는데, 아마 이게 갯벌이 없었더라면 지금 우리 신안 서남권 전체 바다가 그 황폐화 됐었을 겁니다. 근데 갯벌이 엄청난 그런 환경 또를 해소해주는, 그 오염원을 해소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지금 하고 있다. 그렇게도 보고, 또 지금 이 갯벌에서 사는 우리가 먹는 지금 우리나라 수출 지금 제일 품목이 김입니다. 그 김은 아까 이야기한 대로 맑은 물에서는 자라지 않습니다.
네.
어디서 자라냐? 맑은 물에서 김이 됐더라면 동해안이나 남해안에 다 김을 재배했을 겁니다. 근데 이 김만큼은 갯벌물에서만 자라게 돼 있습니다. 포자를 붙이면 일 년에 한 일 점 이 미터를 자라게 되는데 한 십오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에서 잘라서 채취를 해가지고 김을 만드는데, 그 지금 수출 제일 품목이 약 오억 불 정도 수출하는데 김도 갯벌에서 나오고, 또 거기서 어, 살고 있는 조개류, 또 낙지류, 또 각종 또 어, 감태, 파래 그런 여러 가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정말 어, 사실은 그전에는 갯벌을 막아서 어, 벼농사를 지을 수 있는 농지를 만드는 것이 효과적이라고 그랬는데, 이게 이제 에, 와서는 오히려 그때 그 판단이 잘못됐다. 오히려 갯벌 그대로 놔뒀더라면 훨씬 소득이 높았을 텐데, 그렇게 생각하고, 한때 지금 저희 신안군도 갯벌에서 낙지만 잡아서도 일 년에 한 오천만 원 정도 수익을 올릴 수 있었던 그런 때도 있었던 걸 생각해 보면, 갯벌이 갖고 있는 어, 그런 동식물들의 서식지로서 또 우리의 수산물을 섭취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군수님께서 우리나라 갯벌에 서식하는 여러 동식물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렇다면 신안에서만 발견되는 특별한 동식물이나 또 갯벌에 서식하는 동식물은 무엇입니까?
어, 주둥이 그가 노랗게 생긴 노란부리 백로라든지 도요새도 지금 여기에 우리 신안의 갯벌에서만 보, 보호종인데, 그 다음 이제 그 갯벌에 가면 개들이 저렇게 많이 있게 되는데 흰발, 흰발 농게라고 그런 것 같은 것이 정말 우리가 보존해야 될 그런 중요한 그런 동식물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신안에서만 또 발견되는 동식물이 있기 때문에 또 신안으로 발걸음하는 시민들, 국민들도 많을 것 같은데요. 이번 등재로 인해서 갯벌을 또 관광과 연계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갯벌을 활용한 사업은 또 어떻게 구상하고 계십니까?
저희들이 일단은 이제 갯벌에서 이제 그 오백 종 정도가 시베리아에서 오스트레일리아로 이동하는 철새들에 대한 탐조, 그러니까 새들이 이 갯벌에서 먹이를 섭취하고 또 쉬어가고 또 그렇기 때문에 그런 탐조 활동도 굉장히 활성화될 걸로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이제 갯벌에 와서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거. 그러니까 지금 도시에 있는 어린이들은 어 지금 저렇게 갯벌에 와서 갯벌에 들어가서 게를 잡아본다든지 거기에 사는 조그만한 그런 이제 그 이런 갯지렁이 같은 것을 잡아본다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체험할 수 있어서 그런 부분도 어, 도움이 되고요. 앞으로 그런 힐링 또 수술 환자들이 와서 회복할 수 있는 그런 곳으로서 의미도 갖게 돼서 다양하게 지금 활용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아마 이제 우리 사회자님도 보시면 화장품 많이 쓰시잖아요.
네.
거기에 모두도 지금 굉장히 중요한 또 좋은 화장품이 되고 있어서 다양한 방면에서 갯벌이 활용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앞으로 또 갯벌의 우수성을 홍보할 기회가 더욱더 늘어날 것이라 생각이 되는데요. 그런데 세계 자연유산에 등재된 만큼 갯벌을 보존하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동안 신안군은 어떤 노력들을 해왔습니까?
사실은 신안군의 갯벌과 바다는 육지에 사는 지역 주민들하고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십 년 전부터 우리 신안군에서는 지금 밭농사 지을 때 폐비닐을 깔게 됩니다. 근데 그 폐비닐을 일 년밖에 못 씁니다. 그래서 걷어서 바카에 놓고 바카에 놓고 이래서 그 이렇게 밭농사 짓는데 이런 골짜기에 가면 폐비닐이 십 미터 이렇게 쌓여 있어서 또 그 폐비닐이 바람에 날려서 갯벌에 가면 그 위에 갯벌이 이제 폐비닐을 딱 이렇게 덮게 되면 사실은 갯벌이 썩게 됩니다. 그런 이제 걱정이 돼서 정부에서 일 킬로그램에 십오 원 살 때 우리 군에서는 이백 원에서 삼백 원 정도, 한 열다섯 배 정도의 비용을 들여서 지역 주민들이 수거하게 했는데 정말 외부 사람들이 저희 신안군의 그 밭농사 지은 지역을 쭉 돌아보면서 독일만큼 농촌이 깨끗하다.
네.
왜 이렇게 깨끗하냐? 그래서 제가 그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돈, 돈, 돈. 아니, 그 말이 무슨 말이냐고 저한테 묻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지금 그냥 된 것이 아닙니다. 지금 제가 보니까 신안군의 재정이 어려운데도 지역 주민들하고 같이 갯벌도 살리고 또 육지의 농업 환경도 깨끗이 하는 역할을 해왔었고 또 지금 이제 각 지역별로 지금 이제 생활하수, 옛날보다는 물 쓰는 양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섬에도. 그런데 그 생활하수가 다 갯벌로 흘러가고 있어서 어떻게 하면 이걸 좀 최소화할 수 있을까 해가지고 유용 미생물이라 해가지고 권역별로 그 제조 공장을 만들어서 농사 짓는데도 비료 농약 대신에 쓰고, 또 수산물 새우 같은 거 키우는데도 그 유용 미생물을 가서 써서 어, 독한 약재, 약재를 쓰지 말고 그렇게 쓰게 하는 거. 이렇게 농업만 관계가 된 것이 아니라 농업과 바다가 함께 상호 순환적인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지역 주민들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교육을 어, 십 년 동안 해왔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습지보호구역으로 지정돼서 지역 주민들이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어떤 걱정이었냐? 제이의 국립공원이 되는 거 아니냐, 지역 주민들이 불편을 주는 거 아니냐, 그런 걱정들을 많이 했지만 그런 교육을 통해서 좀 불편이 있더라도 신안 국민 모두는 같이 좀 참여해서 우리 지역에 있는 건강한 갯벌을 살리는데 동참하겠다. 그래서 사실은 어, 이번에도 신안군이 참여하지 않았고 신안군이 시발을 걸지 않았더라면 세계 자연유산은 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이번에 이렇게 이제 세계 자연유산에 등재됨으로써 신안 국민 모두가 좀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또 이 자리를 빌어서 그동안 불편을 감내하고 협조해 주신 국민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네, 신안군과 지역 주민이 모두 함께 환경을 살리기 위한 노력을 했다라는 게 저도 들으면서 굉장히 인상 깊은 것 같습니다. 끝으로 지역민들께 당부하고 싶은 점이 있다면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신안군 여러분 정말 존경스럽고 또 한편으로 감사합니다. 국립공원에서 오랫동안 있으면서 많은 불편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또 갯벌에 대해서 그것이 제이의 국립공원이 될 수 있다는 걱정과 우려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세계 자연유산에 등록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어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지난 십 년 동안 우리 군청과 또 지역주민 여러분이 힘을 합쳐서 어떻게 하면 바다를 깨끗이 그리고 갯벌을 건강하게 보존할 수 있는가 각종 시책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전 세계에서 또 한국의 이백이십육 개 자치단체 국민 시민들 중에서 가장 환경에 앞서가는 우리 신안 국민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현재 자연유산에 등록됐다고 해서 기뻐만 할 일은 아닙니다. 앞으로 우리 지역 주민들이 더 힘을 합쳐서 아까 같이 농사, 농업하는 사람, 수산업하는 사람이 다 순환된 과정에서 우리가 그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역 주민들이 농업하는 부분도 갯벌과 바다를 생각하고 또 바다에서 또 생업을 하신 분들도 육지에 농업하신 분들의 어려움을 서로 이해하면서 전국 또 세계 최고의 친환경 구역으로 앞으로 우리가 살아남기 위해서는 환경을 얼마나 소중하에 따라서 생존에 달려있다고 생각합니다. 최근에 기후변화를 통해서 산불도 엄청나게 나고 또 한 번도 어, 눈이 오지 않았던 지역에서 눈이 폭설이 내리고 또 홍수가 엄청나게 발생하는 이런 어려운 기후변화 중에서 우리 지역에 있는 환경을 잘 보존하고 갖추는 것은 그런 기후변화에 대해서 우리가 잘 대응하는, 그러니까 신안 국민이면서 대한민국의 국민이면서 세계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역할을 다하는 것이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도 잘해오셨지만 앞으로 더 많은 협조와 어, 여러분들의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우리 갯벌의 가치를 국제사회로부터 인정받게 되었으니 앞으로가 더욱더 기대되는 것 같습니다. 군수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서남 해안을 대표했던 신안 갯벌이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 등재를 통해 세계를 대표하는 갯벌이 됐는데요. 소중한 유산인 만큼 앞으로도 체계적인 관리를 통해 신안 갯벌의 진정한 가치를 널리 알리고 지킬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헬로 이슈토크였습니다.